오 점 칠 살이나 어려지는 방법이 있다면 믿겨져? 노화 그것 좀 늦춰보겠다고 안티에이징 제품 바르는데 충격적인 얘기 하나 해주자면 피부가 좋아지는 거랑 어려지는 건 완전히 다르다는 거야. 노화는 피부세포 자체가 손상돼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해 여러 증상들로 나타나는 건데 피부가 어려진다는 건 한두 가지 증상만이 아니라 탄력, 주름, 피부톤, 피부결 등 모든 노화 증상이 개선돼서 피부 나이가 젊어지는 걸 말해. 국내 D사에서 수많은 연구 끝에 피부가 진짜로 어려지면서 모든 노화 증상을 케어하는 방법을 찾는데 그 열쇠가 바로 다름 아닌 굴에 있었어. 굴에는 아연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피부세포가 정상적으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물질을 생성하도록 도와줘. D사는 칠 단계의 정제 과정을 거쳐 굴 추출물을 피부에 안전하게 바를 수 있는 특허 성분 선 오이스터 펩을 개발했고 데일리 케어가 가능한 화장품에 접목시켜서 탄생한 게 실제 피부 나이가 무려 오 점 칠 살이나 어려질 수 있는 오 점 칠 오이스터 자생라인이야. 사 주간 오 점 칠 살 어려진 임상 결과로 믿고 쓸 수 있다고. 복합적으로 진행되는 노화 증상을 집중 케어할 수 있게 앰플, 크림, 세럼, 마스크팩 사 종으로 구성되어 있어. 유일한 피부나이 해결법, 굴이 들어간 오 점 칠 오이스터 자생라인. 오 점 칠 오이스터 자생라인으로 진짜 젊어지자.